안녕하십니까. 화평방송 뉴스라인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한길노회가 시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인천 남동구에 있는 은혜교회에서 위의 것을 찾는 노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삼 회 가을 정기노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정기노회 제일 부 개예배는 박광희 목사가 인도하고 최영식 목사가 기도하고 회의록 서기 박경식 목사가 성경 봉독하고 박경미 선교사의 worship 후 노회장 황병문 목사가 위의 것을 찾는 노회라는 제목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에 대하여 말씀하면서 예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신다.
위의 것을 찾는 노회, 위의 것을 찾는 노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기도합니다. 골로새라고 하는 도시는 튀르키예 코카스 대륙에 있는 세 개의 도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당시 상황이 굉장히 모순되어 있고 모든 것들이 엉망진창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과 실패와 좌절의 역사이긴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늘의 가치로 살아야 하고 내 삶에서 말씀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전한 후 증경노회장 윤축봉 목사의 축도로 일부 개예배를 마쳤습니다. 이 부 성찬식은 구중의 목사가 집례하고 강정민 목사가 기도하고 임경택 강정민 목사가 분병 및 분잔하고 구중의 목사의 축도로 이 부 성찬식을 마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그 사역.
삼 부 정기노회는 노회장 황병문 목사의 사회로 시작하고 기도 후 서기 회원 전명, 사회자가 개선언하고 전 회의록 낭독, 회순 채택 및 헌의 보고까지 유인물로 받기로 동의 제창하고 노회장 황병문 목사의 기도 후 오후 두 시에 사무처리하기로 하고 정회를 했습니다.
한 목사님이
이어서 노회장의 사회로 절차대로 사무처리 후 노회장이 폐회 선언하고 모든 행사를 성료했습니다. 지금까지 화평방송국장 김경옥 기자였습니다.